어, 가장 이제 오월 달에 되면서 가장 큰 이슈는 말 그대로 공매도였습니다. 자, 공매도 재개를 해서 그 오월 첫째 주에는 사실 공매도로 인한 여파가 크게 발생됐다라고는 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집중적으로 좀 공매도가 많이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뭐 자세한 뉴스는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헤드라인으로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 기관 공매도 하루 증시 공매도 규모가 오천백삼십억 원. 자, 이틀 전에 어떻습니까? 공매도 일조 원 매물 쏟아져 재개 첫날 이후 최대의 거래량이 쏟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공매도 재개가 이제 이 주가 지났어요. 왜 개인만 육십일이냐? 그러니까 즉 아직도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제도로 개선한다고 해도 외국인과 기관을 개인이 그 이점을 살릴 수가 없는 제도가 바뀌지 않는 이상 어쩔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매도 이슈가 앞으로도 지속될 거예요. 왜냐? 뭐 제대로 된 시동을 걸지도 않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 주가가 계속 요동을 칠 텐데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주가의 하락 요인이 될 때 그거에 맞춰서 공매도가 추가적으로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당연히 이러한 불만은 우리가 개인 투자자 입장으로서 사라질 수가 없는 숙제입니다. 숙제. 정말 저도, 어, 폐지, 폐지가 답일 수 있겠다, 폐지가 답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에게만 유리한 조건이라고는 저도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매도 이슈가 있었고요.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입니다. 네, SK아이테크놀로지 저도 청약을 했었습니다. 저도 청약을 해서 한 주를 균등 배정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어, SK아이테크놀로지 저도 공모주 청약을 해서 한 주를 배정받았고요. 그런 다음에 오월 십일일 날 상장을 했을 때 아침에 출근한 다음에 화장실에서 지켜봤어요. 그래서, 어, 공모가 대비 두 배로 시작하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한 이십이만 원까지 올라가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따상 갈 수 있겠다 라고 하고 덮은 다음에 회의를 한 십 분 동안 진행하고 나왔어요. 사실 회의가 십 분이면 짧은 거죠. 그랬는데 이게 파랗게 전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조금 털고 올라가겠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첫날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었죠. 이십 퍼센트가 넘게요. 자, 그래서 저는 다음날 판단을 했습니다. 그냥 어차피 한 주, 거기다가 이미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이에요. 물론 한 주밖에 안 되지만, 그래서 그냥 장 초반에 시초가로 던지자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뭐 이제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신장가 매도로 걸어 놓고서 아침에 바로 매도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큰 수익은 아니지만 치킨값 두 마리 정도 이렇게 보시면 사만 육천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고 십이일 날 매도했으니까 어제죠? 오월 십사일 날 어제 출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치킨을 사 먹었습니다. 이렇게 소액 수익 나는 거는 바로 이렇게 써먹어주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SK아이테크놀로지 매매했던 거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자, 이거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자, SK아이테크놀로지는 이 차트를 먼저 살펴보기 전에 매매 동향을 보겠습니다. 매매 동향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장일 오월 십일일 이후부터 지금까지 개인이 누적 순매수가 이백육십만 주고요. 외국인이 누적 순매도가 이백칠십구만 주입니다. 그쵸? 딱 여러분 이것만 보셔도 답이 딱 나왔죠? SK아이테크놀로지의 이 상승의 뭐 따상이라든지 이런 걸 막았던 이유, 바로 외국인의 매도 물량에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공모주에서도 외국인들의 배를 불리기 위한 이 제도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기관의 경우에는 의무 보유 확약 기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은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외국인의 배를 불리고 있어요. 외국인은 의무 확약 기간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왜 이거를 외국인들이 그냥 정말 대놓고서 단타치기 좋게끔 만든 이러한 현상, 이거를 왜 이렇게 두는지 모르겠습니다. 건전한 외국인의 투자 자금이 유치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단타놀이로서 배를 채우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요, 사실. 기존에 자, SK바이오사이언스도 상장 초기부터 지금까지 어떻습니까? 외국인은 뭐 보세요. 어, 삼월 십팔일 상장하고 나서부터 외국인들 쭉 팔죠? 공모가 대비 이미 뭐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어떻습니까? 이 외국인들 배 채워주는 거, 이런 현상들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SK아이테크놀로지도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세에 힘입어 주가는 사거래일 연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개인들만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연기금이 뭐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지만 물량이 많진 않아요. 뭐 주가를 상승 위해서 들어오긴, 들어온다라기보다 지금 내려갈 때마다 소량껏 분할 매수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직 바닥은 아니란 얘기예요.
자, 차트 보겠습니다. 물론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가 뭐 외국인이 계속 매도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기도 하지만 사실 거품이 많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렇죠? 어, 뭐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물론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시장 점유율, 국내에서 독보적인 뭐 일 위, 뭐 이런 부분들 뭐 여러 가지 수식어들이 붙어 있지만은 어찌됐든지 간에 시총이 아직도 십 조예요. 십 조라는 게 과연 거품이냐 아니냐는 이제 실적에 따라서 그러한 부분들이 상승시키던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중요한 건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랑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랑 비교를 해봤을 때 둘의 상황은 다릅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아무래도 백신 개발이란 기대감과 희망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신약 개발이라는 바이오 제약주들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국내 점유율 일 위, 뭔가 뭐 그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 독점이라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수도 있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도 이 배터리 전쟁이 점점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에서도 만든다는 얘기들이 이미 뭐 폭스바겐에서 나왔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경쟁이 심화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의 주가 상승 가능성은 오히려 힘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셔야 될 거예요. 물론 성장 가능성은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지금의 주가가 그러한 미래 상황을 반영을 했을 때 과연 적정한 것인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더 신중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첫날에 따상을 갔어요. 하지만 이튿날에는 상승하는가 싶더니 고점을 찍고서 내려왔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삼월 십구일부터 저점 사월 칠일까지 대략 삼 주 가까이 이렇게 보시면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도 이런 식의 상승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한 이 주 정도 또는 삼 주 정도는 하락 또는 보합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랬을 때 어땠습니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제가 더 기존에 올렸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영상에서 이제 추가적인 백신이 사월 그리고 뭐 유월, 칠월 이럴 때 순차적으로 나올 때 그때마다 주가가 조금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맞춰서 이렇게 어떻습니까? 주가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상승을 하고 있어요. 즉 정해져 있는 일정들이 있었어요. 임상 일상 실험 결과라든지 이상 실험 도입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주가가 반등을 시도를 했고요. 그거에 반응해 주었고 아직 추가적인 기대감이 남아있죠.
셀트리온에서 국내 일 호 치료제가 나왔지만 그 이후 이 호 치료제가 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백신 공급에 있어서 국내 개발에 대한 기대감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가장 유력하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다 보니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십만 원 초반대, 뭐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가 적정 주가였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자, 그런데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일단 주가의 적정 주가가 아직은 아니라고 판단되어지고요. 자, 뭐 이 차 관련주로 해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십만 원을 돌파했죠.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가총액이 삼조 칠천억 원입니다. 오월 십사일 기준으로요. 자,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이랑 비교하는 게 사실 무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일단 단순하게 이 차 배터리 관련 테마주로 비교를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십만 원 주가 에코프로비엠 찍었던 거를 감안했을 때 SK아이테크놀로지 또한 지금은 하락은 해요. 지금 당분간은, 당분간 하락은 하지만 만에 하나 반등이 나온다라고 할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이 상장가였던 이십만 원 초반대는 한 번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십만 원 초반대를 돌파해서 상승을 해서 아마 신고가를 한번 이룬 다음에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는 보여져요. 그러니까 제가 뭐 앞서서는 뭐 성장 가능성이 미래로 놓고 봤을 때 뭐 올라가기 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왜 반대로 말씀드리냐면은 이게 지속적으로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로 올라간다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당분간 하락을 하겠지만은 저점을 다지고서 반등이 나오는 명분이 생길 겁니다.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하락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종목이 개별적으로 저점을 다지게 되면 반등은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계속해서 신저가를 만들어가는 상황인 거고, 신저가를 더 이상 만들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상승 탄력을 받기 위해서 추가적인 명분, 생산, 제조, 부품 관련 소재 쪽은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대규모 수주에 대한 호재겠죠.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그거에 맞춰서 탄력적으로 상승을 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시간은 좀 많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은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이러한 시초가, 공모가 대비 두 배였던 이십일만 원, 이런 부분까지도 한 번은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이렇게 에코프로비엠과 비교해놓고 봤을 때요. 그쵸?
좀 시간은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좀 윗부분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당장 돈이 급한 게 아니라고 할 경우에는 저점이 내려 어디까지 내려간지 지켜보셨다가 저점을 다지는 구간에서 일부 분할 매수로서 평균 단가를 좀 내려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다음에 적정 주가가 형성이 돼가고 올라갈 때 어떻습니까? 평균 단가를 내렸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몸통 캔들, 상장 첫날에 몸통 캔들 중간에 뭐 십칠만 원, 십팔만 원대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올 수도 있겠죠. 음, 그런 부분들 잘 판단하셔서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코인과 관련돼서 일론 머스크의 특이 행동들이 지금 코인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전반적으로 지금 일주일 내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개별적인 코인들은 뭐 올라가기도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왜 갑자기 코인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느꼈을 거예요. 아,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사람이 언행 하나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흔들릴 수가 있겠구나. 아, 이게 정말 위험하구나. 이런 판단이 든 사람들은 오히려 증시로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즉, 최근까지는 한참 코인이 즐겁게 올라가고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증시에서 돈이 이탈을 해서 코인으로 들어갔지만, 반대로 이렇게 일론 머스크와 같은 영향들, 또한 세계 최대 비트코인 거래소도 뭔가 제재를 받게 됐죠. 그러한 상황들이 반복이 된다라고 할 경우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코인으로 빠졌던 자금들이 증시로 유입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도 놓고 봤을 때, 어, 증시에는 이런 코인의 변수가 오히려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여러분께 음, 줌박이 어, 살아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리고, 지수 체크와 함께 그냥 제가 줌박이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자산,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